허위 사실을 유포하시면 처벌받습니다.
무례하게 손가락질하는 박균택 의원.
그것은 이 표결과 의제와 관련 없는 명예훼손적인 발언이고 사실 무근한 발언인데 책임지시겠어요?
신동욱도 받고 나경원 의원도 받고 박균택 의원도 받고 다 받았잖아, 일정표. 다 안 받았다고 그래.
네, 박균택 의원님.
다 받아놓고
저, 저, 제가 발언 좀 하겠습니다.
네, 제가 발언 중입니다.
제가 발언 좀 하겠습니다. 예. 저,
나경원 의원님이 적반하장이에요. 그만 좀 하세요.
저기,
아니, 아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일정표 받아놓고 왜 안 받았다고 거짓말질을 했어요?
저,
다 보내줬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여기다 올려놓고 논의하자는 거 아니에요?
회의를 방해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면 조용히 하십시오. 위원장님께 의사진행 발언 좀 드리겠습니다. 국힘의원님들, 우리 직원분들한테
잠깐만요, 박균택 의원님. 지금 방금 여기는 뭐였어요? 여러분들은 뭡니까? 여러분들은 뭐예요? 네. 그것은 나중에 확인해서 이 전산자료에 남아있으니까 여기 다 포함해서 위원장석이에요. 근데 회의 진행 중에 위원장을 보조하는 행정실 직원에게 업무 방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어느 의원실이에요? 네.
행정실은 위원장을 보좌하는 행정실이에요. 보좌관들이 거기서 하지 말라고요. 가요. 보좌관들은 나중에 이야기해요. 나중에.
저, 저, 그, 저 보좌진들, 국힘의원님들 보좌진들 좀 비켜나세요.
진행하고 있는 중에.
좀 비켜나요. 나중에 확인하라고 하십시오. 정말 여러분들은 지금 도대체가 의사진행을 방해하러 온 겁니까? 의사진행을 하러 온 겁니까? 입 좀 다무세요. 정말 무례해요.
아니, 발언을 좀 하게 놔두시죠.
도대체 배운 분들이 맞습니까? 나경원 의원님,
발언하도록 좀 놔두세요, 좀.
방해하러 온 것이 아니면 가만히 계십시오.
자, 잠깐만요. 박균택 의원님, 좀 이따 다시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행정실 직원들은 의원님 여러분들을 시야로 확인을 하고 발언의 그 시간을 정, 제가 위원장이 발언 시간을 드리도록 지시를 하면은 의원님들을 확인한 다음에 여기 시간 체크를 하고 업무를 실시간 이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 건데 여기 시야를 가로막고서 우리 방에 보내는 거 맞느냐 지금 항의하고 따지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것은 이 회의, 회의 마친 후에 얼마든지 회의를 마친 후에 얼마든지 확인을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회의 진행 중에 회의를 진행을 협조하는 업무를 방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정도 상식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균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더 주세요.
예,
시간을 다시 더 주세요.
회의하시죠. 예.
우리 국힘 의원님들, 우리 국회 직원분들한테 막말 반말을 함부로들 하십니다. 며칠째 습관적으로 반말들 하시더군요. 그건 조, 조직 문화입니까? 저는 작년 오월 삼십일 날 국회의원 임기를 시작한 이래 지금까지 남녀노소 직급을 불문하고 유일하게 딱 한 번 반말을 해봤습니다. 며칠 전에 과거 직장에 후회했던 박균택 의원님한테 화가 나서 한번 반말을 한 적이 있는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반말들, 윽박지르는 말들을 함부로 직원분들한테 할 수가 있습니까? 좀 그런 그 태도들은 좀 시정을 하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보기가 불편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봐왔던 의원님들, 국힘 의원님들 좀 너무 심합니다. 의장님께서, 위원장님께서 그 어떤 저 직원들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한번 지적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왜 지방 고지검, 고지법에 대한 국정감사를 국회에서 하느냐라고 지금 따지고 계십니다. 저는 위원장님의 조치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방근무를 여러 번 했습니다. 한번 국정감사를 받으려면 국회의원들 모시기 위해서 총무과 직원들은 이 주 이상을 고생을 합니다. 역전에 나가가지고 모시고 점심 식사 준비를 하고 구내식당 뭐 갖추고 의전 챙기고 그러는 과정에서 하루 내내 그 직장의 업무가 마비가 되고 하루 내내 고생을 합니다. 저녁에 서울 가는 열차편 챙기는 데까지 다 챙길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국회로 오면 기관장하고 기획담당 검사 두 명만 서울로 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왜 두 명만 고생하면 될 걸 가지고 수많은 직원들을 이 주씩 고생을 시킵니까?
지금 세종시에서 많은 공무원들이 국회를 출입하면서 국회 질의에 답하고 자료를 제출하고 현안을 설명하는데 왜 법원과 검찰청의 장들은 국회 오면 안 되는 겁니까? 일 년에 한 번 오는 그 일이 뭐가 그리 대단해서 총무과 직원을 비롯해서 전 직원들을 고생시키겠다는 겁니까? 제발 약자들에 대한, 직원들에 대한 존중의 태도를 좀 가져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오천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